자, 안녕하십니까. 필옵틱스입니다. 자, 예전에 제가 25,000원까지 좀 말씀드렸죠. 예, 지지선 25,000원. 예, 그리고 30,000원 깨질 때 일단 분할 매수 말씀을 드린 바가 있죠. 자, 유리기판 테마주들 지금은 좀 주춤합니다. 시장도 주춤하고 있고요. 예, 지금은 또 움직이는 테마만 좀 간헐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시장이다. 왜? 하락 종목이 원체 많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이고 지금 아무 테마나 슥슥 갈 수 있는 그런 여력은 별로 없어요. 예. 자, 유리기판 테마는 여러 가지 좀 이제 작은 테마들 있잖아요. 근데 작다고 하긴 좀 그런데, 자, 뭐 솔트룩스 같은 AI 테마가 있고요. 좀 많이 눌렸죠, AI도. 그리고 약간 뜬구름인 양자 컴퓨터도 있어요. 양자 테마도 지금 많이 눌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로봇은 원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눌리는 거고요. 두산 같은 경우도 많이 눌리고 있고요. 자, 로봇도 결국은 조금씩 눌리고는 있죠. 근데 유리기판 테마가 그렇다고 또 많이 눌렸다라고 보기도 좀 그래요. 이 셋 중에는 그래도 좀 많이, 넷 중에는 좀 덜 눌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에너지를 항상 받을 수는 없는 거니까요. 자, 필옵틱스 뉴스들 뭐 최근 보시면 특별하게 큰 뉴스는 없습니다. 항상 좋은 뉴스예요. 자, TGV, Through Glass Barrier죠. 그리고 singulation 장비 여러 고객사에서 높이 평가받는다. 이런 좋은 얘기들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관련 기술 뭐 특허도 굉장히 많고 필옵틱스는, 그리고 삼성과의 이런 코워크도 상당히 좀 잘 되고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 이제 유리 인터포저 이쪽 관련주로도 엮여서 지금 제안서도 제출돼 있는 상태죠. 그래서 필옵틱스가 함께 이제 켐트로닉스가 거론이 됐어요. 켐트로닉스 지금 차트가 괜찮죠. 자, 그래서 요 장비 쪽 또 가능성 그리고 기대감 이런 것들로 좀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디스플레이 커팅, 뭐 반도체 이제 제조 이런 거에서 유리기판의 대장주로서 우뚝 서 있습니다. 예. 자, 일단은 이제 유리기판은 가장 빨리 상업화가 좀 될 거예요. 예. AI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뭐 열심히는 하고들 있지만 지금 당장 우리나라 기업이 떼돈을 벌 수 있는 구조는 별로 없어요. 아직은. 예, 좀 아직 시간이 좀 걸리고, 예, 이제 소비자들의 그런 것들도 커져야 되겠죠. 예. 자, 그리고 양자 컴퓨터는 아직은 좀 뜬금없죠. 그리고 사실은 우리 안에서도 뭐가 관련주인지 사실 제대로 몰라요. 저는 솔리드를 꼽았었죠. 예. 자, 근데 ICTK가 요새는 또 대장 역할을 하고 있고, 예. 자, 로봇도 가지각색이죠. 막 이렇게 이제 SK 배터리 아메리카, 그러니까 SK 온이죠. 예, 수혜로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있고, 그 외에 이제 대기업 관련주들 로봇들도 올라오는데 아직은 적자인 기업이 상당히 많죠. 이제 유리기판은 이제 당장 돈이 된다는 거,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필옵틱스는 뭐 꾸준하게 이제 돈을 버는 업체고요. 장비 쪽에서는 이제 천공 장비 쪽에서는 유명하게 좀 알고 있어요. 레이저 천공, 2차전지 공정, OLED 쪽 이런 것들 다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이제 유리기판으로 이제 다음 대박을 칠 준비가 돼 있는 그런 것들이다 볼 수 있어요. 자, 제가 25만 원, 제가 기술적 분석을 굉장히 중요시해요. 왜냐하면 자, 이거 5만 4 이거 가는 거 설명해 주실 분 있어요? 왜 이게 5만 원을 갔는지? 못 한다니까요. 5만 3천 원에 가는 배경이 그럼 뭔데요? 모르죠. 근데 저는 4만 7천 원까지 설명이 가능하잖아요. 그죠? 박스론에 의해서, 그리고 이제 수급과 거래량으로 분석으로 얼마까지 가는지, 물론 제가 말한 데에서 더 가요. 무조건. 근데 더 안 가면 큰일 나죠. 제가 이거 4만 7천 원에서 다 팔라 그랬잖아요. 근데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5만 3천 원이 나갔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그러면 46,900원 갔으면 어떡할 거예요? 그죠? 못 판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항상 다 팔 수 있게끔, 저희 이제 하시는 분들, 같이 하시는 분들 매도 다 할 수 있게끔 약간 보수적으로 잡는 이유도 그런 거예요. 매수도 그렇죠. 제가 타이트하게는 잡지만, 제가 매수 이제 걸어놓으면 10종목 중에 결국 나중에 보잖아요. 그 자리 9개는 옵니다. 살짝 뭐 안 닫고 가는 애들도 있지만 그런 애들은 센 애들이고, 그렇게 하는 게 사실 정석이에요. 필옵틱스도 제가 예전에 요 얘기 썼잖아요. 3만원, 25,000원 이런 데서 받으세요 라고 했던 때가 요때예요. 자, 이런 악플들 옵니다. 무슨 47,000원 가는데 무슨 신고가 가겠구만. 너는 무슨 25,000원 타령을 하고 있나. 자, 그분들 그렇게 하신 분들 한 분이 저한테 그러시게 하더라고요. 제가 못 샀거든요. 25,000원 어떡하죠? 이러더라고요. 지금 사도 되나요? 예. 그럼 여기는 사셨어요? 그러니까 샀대요. 얼마에 사셨는데요? 45,000원에 샀답니다. 그러니까 물타기 하는 걸 물어보시더라고요. 자, 그렇게 매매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예. 개인 투자자분들은 자, 거래량 튼다 가자 이런 매매하면 끝나요. 그냥. 예. 반면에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빠지지? 이거 어디서 연구를 해야죠. 이거 어디서 대체 멈추는 거야? 예. 자, 제가 다 제시해드리죠. 25,000원. 예. 자, 그리고 이제 즐기면 돼요. 예, 이제 상승을 즐기면 됩니다. 어떻게 반등이 나올지. 근데 이 추세선 뭐라고 말씀드렸죠? 당분간은 상승 추세는 아니에요. 지그재그 파동, 하락 파동이 있은 다음에 이제 추세를 돌릴 것이다. 이렇게 좀 봐야 됩니다. PI는 제가 말씀드렸죠. 이것도 아직 안 왔어요. 7,650원. 여기 아니면 안 산다니까요. 근데 요런데 안 왔잖아. 자, 기울죠? 다시 온다니까요. 예. 자, YC캠도 말씀드렸고, YC캠은 300일선 깨지면 사라 그랬죠. 예. 아직 깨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근처는 오고 있네요. 그죠? 예. 그리고 캠트로닉스는 예, 제가 여기 말씀드렸죠. 300일선 밑 많이 왔어요. 얘도 캠트로닉스도 자리는 예. 분할 매수죠. 2만원까지. 예, 이렇게 많이 드렸죠. 자, 한빛레이저는 5,400원 드렸는데 안 왔어요. 20원 차이. 예, 요런 것들. 자, 램테크놀로지는 좀 제가 요거는 좀 많이 달라서 예, 이건 안 한다고 말씀드렸고, 자, 그리고 뭐 이런 동전주들은 잘 안 움직이니까 작은 종목들은 좀 말씀드렸고, 제가 SKC를 그럼 차라리 좀 보라고 말씀드렸죠. 자, SKC도 결국 어때요? 9만원, 8만원 오면 담으면 됩니다. 예, 300일선 깨지는 거 구경하세요 라고 했는데 깨졌죠. 결국 깨지고 여기까지도 왔잖아요. 물론 NXT 시장에서 건드려서 그런 건 있습니다. 필옵틱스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정규장에서 딱 이게 온 게 아니에요. 시가 점하잖아요. 예. 얘가 어떻게 점한 겁니까? 악재도 지금 없는데. 예. NXT 시장에서 그랬다는 거. 자, 요거 보시면 되죠. 6600 키움에서. 자, 보시면, 자, 이거 이제 통합 차트고, KRX 시장 보세요. 자, 아니죠? 그건 아니에요. KRX 시장은 이렇고, NXT 시장 보세요. 자, 이날 여기 왔죠. 점화 왔죠. 예, 이거는 첫날이기 때문에 엉터리란 얘기예요. 예, 그래서 KRX만 이렇게 좀 보는 차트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통합으로 봐야 돼요. 왜냐면 그것도 거래는 거래입니다. 예, 시간의 거래지만 거래는 거래이기 때문에 요걸 통합하는 게 맞다. 그래서 제가 이제 통합 차트로 계속 보여드리는 겁니다. 예. 자, 예, 어쨌든 예, 지금의 기회는 뭐 나는 또 사고 싶습니다. 유리기판은 미래가 있어 보여요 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살 필요도 없어요. 3만원 깨지는 거 확인하십시오. 예, 확인하시고 사셔도 늦진 않다. 예. 그리고 필옵틱스 외에도 PI는 이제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면 얘는 짧잖아요. 상장 데이터가 짧기 때문에 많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예. 자, 필옵틱스랑 캠트로닉스 위주로 예, 천천히, 예, 천천히 매수하시면 무조건 예, 성공 매매할 수 있다라는 거. 자, 나중에 또 이 유사한 종목들 제가 또 좀 추천을 좀 드릴 겁니다. 자, 필옵틱스였고요. 자, 필옵틱스는 천천히, 예, 천천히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리기판 미래는 최근에 나온 그냥 여러 가지 테마 중에서 제일 밝다. 전 이렇게 볼게요. 자, 시장에서 유리기판 테마주들이 관련주들 지금 굉장히 인기가 있죠. 그리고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고, 예, 대기 중이신 분도 많습니다. 그리고 매수 예, 지금 현재 진행 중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제가 유리기판 관련해서 두 가지 무료 혜택을 좀 안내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포인트 관리해 드리고요. 그리고 히든 정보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요새 빠른 뉴스들 굉장히 중요하고 정확한 뉴스도 중요하고 사내 재료들 이런 거 있죠. 예, 기업 개별 자료들, 사내 재료들 이런 것들 챙겨드리고 있어요. 여기다 유료 찌라시까지 챙겨드리는 텔레그램 방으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필수방이에요. 꼭 오셔야 됩니다. 여기서 유리기판 테마뿐만이 아니라 시장 주도주들 그리고 급등주들 매매 가이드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시는 무료 추천주 제공해 드릴 텐데 급등임박 100% 성공 이렇게 나와 있죠. 제가 하반기부터 지금까지 매매 여기서 추천주 드리면서 손절 종목이 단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수익 매도된 상태고요. 현재 세 종목 절찬리에 지금 매수 중에 있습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50에서 60% 정도 수익이 나는데 소요 시간은 4주 정도가 걸려요. 평균. 저 덜 걸릴 때가 더 많습니다. 자, 근데 추세 돌파하면요, 뭐 110도 나오고 330도 나옵니다. 이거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추천주도 자, 매집이 완전하게 거의 마무리된 단계예요. 이제 급등할 일만 남은 종목입니다. 자, 50에서 60% 정도 수익으로 매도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역시나 4주 이내로 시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100% 성공률은 여태까지 그랬듯이 계속 이어갈 예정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무료 혜택, 텔레그램방 초대와 무료 추천주까지 함께 챙겨드리는데요. 저한테 그냥 편안하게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8011-0017로 유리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